안녕하세요. 공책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절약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봤으면 좋겠어요. 저는 재테크 공부한 지 2년에서 한 3년 돼가고 있거든요. 지금 3년차 재테크 공부하는 사람입니다. 제가 이제 절약과 저축이 중요하다는 것들을 재테크를 공부하면서 알게 됐어요. 이 절약과 저축의 반대 의미로는 이 지출을 통제한다 라는 말도 쓰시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런 사실들을 좀 이제야 좀 깨닫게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제 경험에 빗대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저는 이제 학생 시절, 이제 대학교 때 이제 학비를 좀 벌려고 아르바이트를 좀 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짬짬이 휴학을 하고 이제 뭐 대기업이라든가 아니면은 공기업에 이제 계약직이나 인턴으로 좀 일을 했던 경험이 있거든요. 좀 그럴 때마다 이제 부모님께서 돈을 버는 것에 대해서 항상 잔소리를 하셨어요. 공채가 50%는 저축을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이해는 잘 안 됐어요. 왜 그렇게 해야 돼요? 라고 묻지도 않고 그냥 부모님이 잔소리 하니까 알았어 하고 넘겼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돈을 벌면서 물류센터에서 일을 해보고 편의점에서 일을 해보고 아니면 카페에서도 일을 해보고 뭐 회사에서도 일을 해보면서 느끼는 것들은 제가 생각보다 돈을 안 쓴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사실상 어머니께서 잔소리하는 이 50% 저축은 저한테는 껌이에요, 껌. 그래가지고 이 50% 저축이 저한테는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했어요. 그렇다고 50%를 저축을 매번 했냐? 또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도 학생이다 보니까 약간 충동 구매를 한 적도 많고 뭐 괜히 이제 이상한 곳에다가 돈을 쓰기도 했었어요. 막 친구들 막 도와준답시고 돈 쓰고 막 그랬거든요. 뭐 그래도 항상 한 50% 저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이제 제가 결혼 이제 3년 차인데 지금도 열심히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 해볼게요. 그런데 이제 제 주변에 지금 제가 한 6, 7년 차 이제 경력직이거든요. 회사에서. 근데 이제 회사의 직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게 쉽지가 않대요. 아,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어요. 좀 저희 시대는 이 시계, 가방, 지갑, 뭐 벨트, 옷, 뭐 신발, 차, 이 고급 취미에 있어서 돈을 좀 지출을 많이 했더라고요, 친구들이. 특히 제 주변 사람들 중에서는 이런 거에 지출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이렇게 지출을 하는 사람이 저의 친구는 아니지만 이런 걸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저의 주변에 있었다는 거죠. 그렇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도 매번 그렇게 지출을 이렇게 비싼 것들을 지출하진 않는데 이제 가끔씩 이제 돈을 더 벌거나 큰 수익이 생기면 뭐 비싼 신발을 산다거나 비싼 시계나 가방 이런 걸 산다거나 뭐 그렇게 지출을 막 쓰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. 회사에서도 회사 동료들 중에서도 저보다 직급이 낮은 직원인데 외제차를 끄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. 아, 지출 씀씀이가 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, 그렇다고 저도 뭐 제가 지출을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. 저도 여행, 뭐 특별한 이벤트, 뭐 시간을 보내야 될 때 좀 지출을 많이 하거든요. 제가 퇴사 후에 여행을 계획한다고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 여행도 좀 지출이 큽니다. 명품백 하나 정도 <laughs> 들어가는 지출이 들어가는데 뭐 2인이 한 그 정도 들어가면은 전 좀 합리적이다, 타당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이 50% 저축이 중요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이 50% 저축을 하면서 저축도 추가로 하고 절약도 하면서 투자도 하고 이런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 저한테 남아있는 자산이 내 집 하나와 주식 이렇게 지금 운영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게 계산을 다 안 해봤는데 한 6억에서 7억 정도의 자산을 제가 보유하고 있더라고요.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부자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. 이 돈 안에는 부채가 들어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보증금도 다 포함된 금액이에요. 일단 저는 이런 50%를 저축하면서 이렇게 좀 돈을 모았고, 그리고 이 저축과 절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, 또 지출 통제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재테크 공부를 하면서. 가령 예를 들어 볼게요. 지금 제가 주식 포트폴리오에 배당주를 투자하고 있거든요. 뭐 얼마 되진 않아요. 한 뭐 100만 원, 200만 원? 한 종목당 한 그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 종목에서 매달 들어오는 수익이 있어요. 그게 뭐 한 3에서 5% 정도가 돼요. 매년 이 정도 들어오면 그걸 나눠서 12개월 나누면 매달 들어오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. 이거를 좀 계산을 해보잖아요. 그러면 1억에 30에서 50만 원 정도 매달 받게 되는 거더라고요. 제가 이제 아르바이트나 인턴이나 직장을 다니면서 예를 들어 볼게요. 한 월급 200만 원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잔소리하는 50%를 저축한다고 생각한다면 100만 원이 저축이 될 거잖아요. 그런데 남은 돈 중에서도 50만 원을 추가로 저축하면은 이게 절약인 거죠. 남은 돈에서 50만 원을 절약해서 다시 저축을 하는 거니까. 그러면 여러분은 제가 배당주를 1억에 50만 원 정도를 매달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들도 200만 원 중에서도 50만 원만 절약을 해도 이 배당주 1억 원을 가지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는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.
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. 수익형 부동산을 예로 들어볼게요. 수익형 부동산도 뭐 주택이나 아파트를 구매해가지고 매달 월세를 돌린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 요즘 부동산이 비싸잖아요. 뭐 5억, 뭐 싼 건 3억 정도 하고 뭐 그렇죠. 그러면은 5억에서 3억을 가지고 있으면서 세입자를 두고서 매달 50에서 60만 원을 세를 받는 거예요. 그러면 사실상 200만 원에서 50%를 저축하고 남은 돈에서 절약해서 50만 원을 추가로 저축하는 것과 수익형 부동산에서 발생되는 50만 원과 같다라는 거죠. 제가 재테크를 공부하면서 이 구조를 알게 되면서 왜 절약과 저축이 중요한지 알게 되었고 지출을 통제하는 게 왜 중요한지 알게 됐어요. 지금 계속해서 저는 부자가 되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 매달 아내랑 지금 수익을 항상 공유하고 그 안에서 무조건 50% 이상은 저축하자라는 마인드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저희가 퇴사를 하니까 퇴사 후에 이제 어떻게 저축해야 될지 또 어떻게 수익 구조를 가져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짜봐야 되는데, 늘 그렇지만 절약과 저축은 정말 중요한 것 같고 부자 공부를 하기 위해서라면 절약을 안 하고선 부자가 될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